One day, one lesson.
오늘은요, 오늘부터는 지난 시간까지는 직접 악기를 연주해서 입력하는 거라서 스트레스 좀 받으셨을 텐데 오늘부터는 스마트 곡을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스마트 곡이 뭐냐면은 어, 악기의 코드를 누르면 자기가 알아서 자동으로 연주해 주는 거라고 말씀드렸죠. 그렇기 때문에 훨씬 좀 편하실 거예요. 오늘 코드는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여덟 마디를 주제로 해서 song form은 여덟 마디, 여덟 마디 이렇게 해서 노래와 랩을 한번 해볼게요. 랩에는 음, 며칠 뒤에 나오겠지만 특별히 One Day One Lesson에서 로직 강의하시는 우리 씨팍 선생님 모셔서 랩을 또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코드가 보이시죠? 네. 이, 이, 이게 약간 자막처럼 올라오려면 이렇게, 이렇게 올라와야 되는데. 자, 멋있게 보이나요? 전혀 아닙니까? 네. 요거를 캡처를 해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은요, 어떻게 할 거냐면요. 휙 던져버리고 나의 노래에서 새로운 노래를 잡으시고 일단 드럼을 하는데 스마트이기 때문에 오늘부터 스마트예요. 스마트 나와라. 걸렸다. 스마트 누르시고 드럼이 있죠. 보이시나요? 로직에도 있는 거죠. 킥을 가져다가 갖다 대보겠습니다. 킥 소리가 나죠. 이 얘기가 뭐냐면 보이시나요? 단순, 복잡. 이렇게 하면 킥이 단순해져요. 이렇게 하면 복잡해져요. 이렇게 하면 음량 크게 커집니다. 반대로 이렇게 하면 음량이 작아집니다. 이걸 가지고 랜덤으로 배치를 하시면 여러분들이 상상을 못하는 리듬이 나옵니다. 제가 해볼까요? 킥 여기다 두고요. Snare, hi-hat. 음, 너무 복잡하네요. 이 소리가 좋은데? 음량을 작게 할게요. 쉐이커도 하나 넣을까요? 여기 좋네요. Clap. 자, 힙합 리듬이 만들어졌죠? 이 상태에서 끄면 소리가 안 나고요. 주사위 보이시나요? 기분 나쁨 주사위를 던지시면 얘네가 자동으로 빠샤!
예, 이렇게 하나 얻어 걸리시면 됩니다. 재설정해서 다시 해볼게요. 아까 대충 이 정도 됐죠? 제가 기억하기로 이렇게 기억하네요. 여기였네요. 자, 이렇게 만들어 볼까요? 힙합 리듬이 됐고요. 그 다음에 재밌는 거는 이 machine도 여기서 악기 설정이 가능해요. 힙합 드럼 machine, 클래식 machine, 하우스 machine. House machine 아시죠? 틱틱틱틱 이런 것도 소리가 나고요. 클래식 스튜디오, 뭐 빈티지 kit들도 이렇게 작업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일단 이렇게 작업이, 작업이 됐으면 이걸 가지고 이제 노래를 만들어야죠. 이렇게 되죠. 메트로놈 끄고 맨 앞에 놓고요. 자동으로 플레이가 되니까 켠 다음에 이 친구들 참 이 상태에서 자동으로 녹음이 되죠. 두 마디만 하겠습니다. 자, 두 마디 녹음이 됐죠. 세 마디를 좀 넘었나요? 그럴 때는 가셔서 과감하게 줄이시면 됩니다. 오늘은 스마트 드럼까지 하겠습니다. 연습 많이 하세요.